네, 안녕하세요. 먼저에서 대신 배워 늘 친절히 알려드리는 영상편집 삼십 일 따라하기의 착한 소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삼십 일 차 중에서 칠 일차, 칠 일차 시간 맞습니다. 좀 절었는데요. 자, 함께 한번 보시죠. 저도, 어, 이게 급작스럽게 하는 거다 보니까, 그러니까 시간을 내서 뭐 출근 시간 전에 찍고 퇴근해서 아이들 보기 전에 찍고 이러는 거다 보니까 리허설이 어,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주말에는 가끔 이렇게 제가 테스트해보고 하는데, 오늘은 딱 머릿속에 떠오르는 걸 또 바로 이렇게 강의 형태로 한번 녹여보겠습니다. 당연히 여러분들을 위한 미션도 있고요. 음, 오늘은 크로마키를 해볼 거예요. 크로마키. 여기다가 그래서 칠 일차 한번 써보겠습니다. 칠 일차. 자, 요거 해보고요. 요거 프로그램은 노션인데 여러분도 뭐 이런 거 사용하실 수도 있으니까 한번 혹시 물어보실까 봐 알려드렸습니다. 칠 일차 해보고 요거를 요렇게 갖다 놓으면 되겠죠. 육 일차는 요쪽으로 갖다 놓고 칠 일차는 요쪽으로 이렇게 정리하면서 하면 아마 괜찮을 겁니다. 이렇게 또 너무 이쪽으로 와 있는 거는 이쪽으로 좀 옮겨 놓고, 요즘엔 좀 이런 프로그램들이 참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네, 클라우드 프로그램이라고 하죠. 그래서 칠 일차 크로마키를 해볼 건데, 음, 움직이는 크로마키? 네, 움직이는 크로마키라고 해보죠. 아니면 고양이 크로마키. <laughs> 뭐 다 똑같습니다. 예, 그냥 오늘 컨셉을 고양이로 잡은 겁니다. 최근에 고양이를 입양했다 보니까 아, 고양이 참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놀아달라고 그 이 개월짜리 아기 고양이가 울면은 어, 진짜 애기 같아요. 옆에 와서 자려고 하면 막 바지 끄댕이를 이렇게 잡습니다. 두 손으로. 너무 귀엽고. 자, 그래서 어떻게 하냐. 어, 저희 취지가 그겁니다. 삼십 일 동안 삼십 개 이상의 영상을 따라하면, 아, 영상 편집을 나도 할 수 있겠구나 라는 자신감, 그리고 그 자신감을 통해서 영상 주변의 지인도 공유해보고, 당연히 그럼 오, 어떻게 만들었어? 실력 좋다 이런 말 분명 듣거든요. 제 영상 보시면. 그러면 이제 자존감도 오르고, 그러면 인생도 <laughs> 즐거워지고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어, 네, 그래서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크로마키 영상을 키네마스터에서도 제공을 하는데, 키네마스터에서 제공하는 건 다음 편에 다루고요. 지금 시간에는 유튜브에서 어떻게 가져와서 어떻게 적용하는지 그런 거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만약에 내가 뭐 미디어를 일단 눌러주시고요. 터치. 어, 지난 시간에 만든 영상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동영상 에셋 누르셔서, 동영상 에셋 누르셔서 여기 있는 거 아무거나 하나만 가지고 오세요. 없다면 여기 상점, 상점 딱 누르셔서 가장 맨 처음 나오는 거 있죠. 뭐 그래픽 배경에 조금만 기다려 볼까요? 어, 설마 와이파이 제가 연결 안 해놓은 거 아니겠죠? 뭐 요런 거 아무거나 하나 가지고 오셔도 되고요. 네, 그래서 어, 뭐 여러분들 혹시 헷갈리실 수 있으니까 호러 할로윈, <laughs> 어, 할로윈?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시기적절하고. 그래서 요런 거 한번 어, 넣어보겠습니다. 딱 눌러서 다운로드 눌러주시면 다운로드가 돼요. 그럼 내 안에 영상이 가져와진 겁니다. 혹은 여러분들은 그냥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영상, 혹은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키네마스터 영상, 그런 거 가지고 오시면 돼요. 지금 호러 영상이 있는데 음, 한 육 초짜리 좀 긴 걸 원했는데 육 초짜리 가장 긴 거를 탁 누르면 타임라인으로 오게 되죠. 자, 여기까지 어렵지 않으시죠? X. 자, 지금 한 거 없습니다. 이게 음악도 나와 있나 한번 재생만 해볼게요. 재생. 네, 소리는 없고요. 혹시 모르니까 소리 조금만 키워보겠습니다. 네, 소리는 없고요. 자, 여기다가 우리가 크로마키를 넣을 건데, 자, 유튜브로 들어갑니다. 어떻게 들어가죠? 여러분 다 아시죠? 이거는 어, 뒤로 가기를 눌러버렸네요. 좋습니다. 유튜브 켜주시고요. 유튜브 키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뭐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검색에다가 이렇게 쳐주세요. 어, 제가 참 검색한 게 참 다양하네요. 어, 왜 그런데 이렇게 외국, 외국인 검색이 많죠? 제가 영어를 이렇게 잘하나요? <laughs> 어, 크로마키 고양이 이렇게 눌러주시는 겁니다. 크로마키 고양이. 자, 눌러주시면 뭐 여러 개가 나오죠? 이게 조금 내려보세요. 이렇게 좀 내려보시면 어, 여기 있네요. 요거, 요거 찾아가세요. 제가 읽지는 못하겠지만 이걸 일단 눌러서 가는 겁니다. 터치. 아, 그럼 이거는 그 재생 목록이라서 이 사람 채널로 가야지 돼요. 채널로 가려면 게시자 있죠. 이걸 누르면 되나요? 이렇게. 어, 되네요. 게시자 누르시면 이쪽으로 가게 됩니다. 이거 누구냐면 Kermit the Green Screen? 어, 뭐 이렇게 써 있네요. 그래서 동영상 누르시고, 아, 그냥 좀 올려보셔도 되고, 여기서 두 번째 동영상 탭을 눌러주세요. 동영상 탭 터치. 그러면 동영상이 나오죠. 여기서 인기 순으로 눌러보세요. 인기순 터치. 그러면 아, 고양이 영상 맞네요. 어, 이게 뭔데 이렇게 조회수가 <laughs> 많으면서 인기 영상 일 위죠? 음, 저는 이 고양이가 이쁘더라고요. 이 고양이가 원래 혼자 나오는 고양이도 있는데 요거 있잖아요. 요거, 요거. 요거. 삼 분 이십 초짜리. 어, 너무 긴데요? 어, 너무 기니까 잠시만요. 좀 더 올려보세요. 올려보면 저 고양이가 혼자 나와 있는 거 있어요. 아, 여기 있죠. 아, 이거 아까 제가 봐놨었는데 요거 십이 초짜리 요걸 찾는 겁니다. 딱 눌러보세요. 네, 이렇게 말하는 영상이에요. 근데 이 영상을 받으려면 공유를 누르시면, 공유를 누르시면 여기 링크 복사를 해가지고 뭐 네이버든 구글이든, 어, 유튜브 다운로드 하는 방법 하셔가지고 그 사이트 들어가서 이 링크를 넣으셔도 돼요. 그런데 우리는 좀 빨리 하고 간단하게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핸드폰에 다 있는 기능이에요. 빗장 한번 내려주시고요. 이렇게. 어이구, 이게 내려와 버렸네요. 이건 키시고요. 그, 그러니까 뭘 말할 거냐면 요걸 제가 가로로 한번 돌려볼게요. 가로로 돌려지나요? 어, 돌려지네요. 여러분도 가로로 돌리셔도 되고 세로로 하셔도 돼요. 그리고 빗장을 내려보세요. 이렇게.
어, 잠시만요. 제가 빗장 내리는 게 잘 안 돼서. 어, 됐네요. 됐습니다. 지우기. 어이구, X. 어, 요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여기에 보면 녹화 기능이 어디 있을 거예요. 녹화, 아, 여기 있죠. 여기 화면 녹화 기능. 이걸 눌러주세요. 자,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미디어 마이크, 미디어, 미디어 마이크는 내 육성도 들어가고요. 미디어는 이 영상만 들어가는 겁니다. 아, 뭘로 해도 상관없겠죠. 아, 소음이 있으면 미디어로 눌러주세요. 녹화 시작 터치. 그러면 네, 삼, 이, 일 하고 녹화가 시작돼요. 여기 버튼이 보이죠, 지금? 녹화가 시작됐고요. 이때 재생을 눌러주세요. 어, 깜짝이야. 자, 재생이 됐죠. 그럼 녹화를 꺼야지 되겠죠? 녹화 중지. 제가 이거, 이 핸드폰이 익숙하지가 않아서 꺼졌나요, 녹화가? 아, 녹화가 꺼졌어요. 중지하는 방법은 핸드폰마다 다르니까 그것까지는 제가 설명 못 드리고, 저는 한 번 더 누르니까 꺼졌네요. 자, 이제 중요한 거, 이제 중요한 거 우리 키네마스터로 가줍니다. 키네마스터로 가줍니다. 자, 가시고 키네마스터로 다시 왔어요. 아, 키네마스터로 오니까 마음이 좀 편안해지네요. 그래서 아까 우리가 받은 요 프로젝트로 들어갑니다. 들어가시고요. 아, 광고 건너뛰고요. 자, 그럼 다시 키네마스터 화면으로 왔습니다. 여기서 아까 그 크로마키를 넣을 건데, 크로마키를 넣으려는 조건은 레이어로 넣으시면 됩니다. 레이어 터치. 그 다음에 미디어 터치. 아까 받은 거, 녹화한 거 여기. 저는 Screen Recordings라는 폴더 안에 있는데 여러분들은 핸드폰마다 이게 다 달라요. 어느 폴더에 저장될지 몰라요. 찾아가시면 되고, 녹색 화면이 있어요. 눌러주시면 아래로 오는 건 아니고요. 폴더 들어갔네요. 자, 여기서 얘를 눌러주세요. 확인. 자, 그럼 아래로 들어왔네요. X. 어, 어때요? 이렇게 됐죠? 그러면 앞부분은 녹화 타이밍이니까 보세요. 재생하면 제 목소리가 들릴 거예요. 보세요.
이, 일 하고 녹화가 시작돼요. 여기 버튼이 보이죠, 지금? 녹화가 시작됐고요. 이때 재생을 눌러주세요.
그죠? 여기 필요 없죠? 눌러가지고 이렇게 잘라줍니다. 그래서 꾹 눌러서, 꾹 눌러서 다시 가지고 옵니다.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부분만 자르면 돼요. 앞뒤로. 다시 재생. 어, 여기서부터 자르면 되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 더 전부터 녹화하고 싶다면 더 전부터 재생을 해가지고 그 부분 다 가지고 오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사실 이거보다 더 간단한 방법이 있는데, 어, 그래도 그 유튜브 다운로드 받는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조금 광고도 나오고 막 자극적인 광고도 나오고 혹은 막 malware라고 해야지 되나요? 그런 좀 안 좋은 악성 코드가 깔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혹시 몰라서 이렇게 했고요. 그래서 우측 제거. 아, 이걸 좀 길게 해볼까요? 길게 하려면 그냥 요거 두 개 넣으면 되죠. 그래서 녹색 끝나는 부분까지. 아, 요 정도에서 끝나네요.
어, 요 정도에서 끝나니까 이렇게 해서 우측을 잘라내겠습니다. 트림이라는 거 제가 금방 했는데 뭐 아, 아실 겁니다. 자, 이거 선택하시고 가위 누르시고 어, 오른쪽 트림은 오른쪽 자르는 거고요. 그쵸? 왼쪽 트림은 왼쪽 자르는 거고, 중간 자르기는 중간을 싹 잘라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 이 상태에서 옆에 검정색이 있으니까 우리 사진을 좀 줄여야지 될 겁니다. 그럴 때 음, 크롭, 크롭을 가시면 돼요. 선택하시고 크롭 가셔가지고 크롭 눌러주시고요. 그럼 여기가 이렇게 활성화가 되거든요. 요 모서리 네 군데가 달라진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줄여주세요. 녹색까지 이렇게 줄여주시고 어, 확인. 좋습니다. 그 다음에 녹색을 날릴 건데요. 녹색을 날릴 건데 이제 크로마키입니다. 이제 크로마키. 크로마키가 어디 있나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쭉 내리면 크로마키가 있죠? 자, 누르시고요. 자, 색깔 녹색으로 좀 설정이 돼 있습니다. 적용을 누르자마자 아마 녹색이 사라질 거예요. 만약에 이게 다른 색이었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적용 누르시죠? 사라졌죠? 이 색상을 눌러가지고요, 적절하게 맞춰주세요. 여기 지금 살짝 녹색이 남아있거든요. 근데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이렇게 오시고 옆에다가 해놓을게요. 뒤로 가기. 자, 어때요? 재생 한번 해볼까요? 재생. 자, 여기 또 그냥 하면 심심하니까 어, 옆에 친구 고양이가 하나 더 있었으면 좋겠네요. 어, 그럼 뭐 제가 봤을 땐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이렇게 요거 한번 어, 해보세요. 같이 해보세요. 복사. 복사를 하면은 레이어가 복사되죠. 한 명이 더 있죠. 이렇게 옮겨오는 거고요. 자, 그러면 교체 말고요. 화면 분할 말고 상세 조정, 혼합. 잠시만요. 그, 아, 여기 있나요? 잔향, 크로마키, 효과, 알파, 조정, 상세 조정, 상세 조정? 아, 이게 상세 조정으로 빠져가지고 제가 이걸 찾기가 힘들군요. 각도, 크기. 아, 미러링 여기 들어가 있네요. 네, 여러분도 요거 다음에 제가 한번 다시 좀 자, 자세히 다룰게요. 네, 농산물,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요거 반대로 이렇게 하면 돌아갔죠? 그래서 뒤로 가게 하시고 상세 조정에 있습니다. 상세 조정에 있고요. 자, 선택하신 다음에 옆으로 좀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너무 그거 하니까 아, 이거 좀 줄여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줄여줄게요. 마치 애기 고양이와 대화하고 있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해서 아래 거는 이렇게 좀 옮겨주면 되겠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어, 죄송해요. <laughs> 요번 편집은 좀 미스인데 요 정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음, 둘이 꼭 대화하고 있는 것 같죠? 네, 그냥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미션 해야 될 건 뭐냐면 크로마키에서 제가 받은 영상 말고 다른 영상 가지고 와서 한번 적용해 보시는 거. 그게 녹음이든 다운로드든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하시면 텍스트에서 음, 무슨 대화를 하는 거죠. 이제 고양이가 뭐가 좋을까요? 한번 기억해 보겠습니다. 아, <laughs> 어, 이탈, 이탈리아의 날씨는 어때? 라고 고양이가 묻는 거죠. 예, 그냥 물을 때 사실 이런 거면 그 말이 안 되니까 폰트에서 살짝 명조체로 바꿔줄게요. 명조체가 있나요? 어, 명조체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요런 거 명조체 느낌 나거든요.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그냥 하면 안 되니까 외곽선 한번 키워주겠습니다. 외곽선, 윤곽선, 외곽선. 프리셋 기능 활용해도 되는데 어, 요걸로 하면 어, 요렇게 해서 괜찮을 것 같아요. 날씨는 물어봤어요. 그러면 얘가 대답을 해야지 되겠죠? 복사해서 이렇게 와줍니다. 이 정도 있었죠? 자, 됐습니다. 얘가 대답을 하는 거죠. 자, 요렇게. <laughs> 자, 이렇게 두 명이서 대화하는 거 여러분도 한번 마-, 만들어 보시고요. 보세요. 뭐 요렇게 해서 여러분만의 크로마키를 한번 만들어 보시고 내보내기 저장하셔가지고 마찬가지로 내보내기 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업로드 있죠. 업로드. 동영상 저장하면 여러분 갤러리에 저장되고요. 업로드 누르시면 여기서 이렇게 읽습니다. 지금 업로드 준비 중. 그래서 여기서, 어, 설명드릴게요. 삼십 일 완성. 이거 칠 일차죠? 칠 일차. 여러분 아이디 한 칸 띄고 이렇게 해서 업로드 눌러주시잖아요. 그럼 제가 볼 수 있어요. <laughs> 혹시라도, 어, 재미난 거, 어, 웃긴 거 올려주신 분들은 또 다음 영상에 제가 소개도 해드리고요. 여러분들이 그 이 미션 완료하시면, 어, 잘 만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써주시면 저도 응원합니다. 이렇게 댓글 달아드릴게요. 삼십 일이, 어, 그렇게 짧은 시간도 아니고 또 그렇게 긴 시간도 아니에요. 그런데 정말 후딱 가실 거고요. 이 시간 후딱 지나면 아마 여러분들 실력이 일취월장되어 있고 자존감도 엄청 높아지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이상 착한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